뭐라 그랬냐 방금?
네?
어?
네?
방금 뭐라 그랬냐고.
몰라요. 구독 안 누를 거야? 구독 안 누르면 어떻게 되는지 내가 보여줄게. 구독 안 누르면 이렇게 되는 거야. 얼른 눌러! 캠 가까이 하라고? 캠 가까이 했잖아. 주머니에 넣고 다니고 싶다고요? 주머니 안 넣어줘요. 아시잖아요. 저게 뉴에라예요? 올 수 있어 와봐. 진짜로. 진, 진짜 올 수 있어 와봐요.
네, 왔어요.
뭐예요? 갑자기.
뭘 뭐야 씨.
아니, 갑자기 왜 왔냐고요?
근데 왜 왔냐?
여기 있는 거 알고 왔어?
알아요. 근처에 있죠. 준비해야 돼. 준비. 뭐라고? 얘 마틸다라고요? 제가 레옹이고요. 개소리 하지 마세요. 블랙왕자님. 네? 처박기 싫네 진짜로.
미안. 잘못 꼽았다.
야, 야, 옷이 디스코 이게 뭐야? 이게 뭐냐?
아니, 잘못 꼽았어.
아이씨, 이걸 이렇게 꼽냐? 어? 저기요, 이거 뭐예요 이거?
미안, 미안. 네?
예?
<laughs> 죄송해요.
예?
잘못 꼽았어요.
이름이 뭐라고?
미안, 미안, 미안.
근데 레, 레전드 뭔지 아세요?
뭔데?
이렇게 먹어도 올라옵니다.
오! 너무 좋다. 가자.
아우, 씨, 너무 좋다. 그런 거 하지 마, 씨.
야. 야, 우리 궁합 보러 갈래?
아니야, 씨. 씨발, 나대는, 씨.
니, 니랑 나랑, 니랑 나랑 궁합 어떤지 보러 갈래?
궁합을 해봐, 씨.
근데 연세대 갔는데 알아보는 애들 중에, 깜빡이 중에 잘생긴 애 있으면 번호 좀 따주라. 어떤데? 응?
번호, 번호 따는데 물어보겠지. 어디다 쓸 거냐고. 그래서 맨만숙한테 준 다음에 이러겠지. 바로 런하겠지. 청국장 웃음 좀 그만하고. 사발사네.
왜, 왜?
어?
너 왜 그래? 나 이래, 이대로 연세대 데리고 가기 쪽팔리냐?
어떻게 알았냐?
씨.
어쩌라고, 새끼야.
너는, 너는 똑같아.
나는 그냥,
얼굴이 똑같은데. 그러니까 니 지금, 니가 지금 모자 쓴 거 아니야.
나는 그냥 똑같은 걸.
이게 뭐야, 이게. 연세대 애들을 보면 존나 아저씨 새끼라 그래.
난 똑같은 아저씨 새끼예요, 저 지금. 잘생겼다고요? 이거 사서 잘생긴다고 한 거죠? 죄송한데 여름에 너희 집 가서 좀 컨텐츠 좀 해도 돼요?
네. 장성집이요? 저희 집이에요? 왜요?
재밌는 거 나올 것 같아서.
같이 가시죠, 그럼.
알겠어요.
그러면 내일 어버이날인데 그 당신 집 가가지고 어머니 아버지 좀 뵐 수 있을까요?
네네. 왜요?
어, 제가 좀 효도 좀 하고 오고 싶어가지고 재밌게 재밌을 것 같아서.
아니, 그건 안 돼요.
왜요, 왜요?
그건 안 돼요.
왜요?
강제, 죄송한데 강제 상견례 하지 마세요.
그 가가지고요.
하지 마세요.
아, 이런 아드님을 정말 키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린다고. 아! 아, 오빠, 오빠, 빨리! 오빠, 이거. 아! 아, 씨.
머리 뜯겼네.
스승의 날 때 당신의 스승을 찾으러 가는 거예요.
문제인데 재밌겠냐?
왜? 재밌을 것 같은데?
고교 선생님 모시고 나랑 나랑 도배좀 그게 재밌겠냐고요?
이게 뭐니 인지가 없어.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재밌겠냐? 그러니까 학생이 어디로 가나요?
많이 못 알아보시네요.
뭘 많이 못 알아바꾸면 존나 알아바꾸면 새끼야.
아니 월클이야 월클.
알아보는 게 있어. 방송하고 있으니까 새끼야. 그냥 지나가다 쳐다보는 것도 알아보는 거지 새끼. 말 거는 게 알아보는 거지 새끼. 중학생 야, 이 새끼야 너 공부 몇 점이야 새끼야.
여기 화나셨어요.
공부 몇 점이야 새끼야. 공부 몇 점이냐고 새끼야.
팔십육이요. 팔십오, 팔십오.
팔십오? 잘하네. 여기 여기 그 우리 여대생분들 많은데 어디로 가야 되죠? 예.
스튜어디스 학과나 무용과.
네? 씨씨 같다고요? 아무 좀 때려도 돼요? 저기요. 경찰에 신고해도 돼요? 와, 봤냐? 어떻게 하냐? 가다가 왜 이러면서 가고만, 어?
누가?
봤어?
알랐는 거?
어? 그럼 지나가다 한번 딱 쳐다보고 가잖아.
아니 깜짝 놀라서 그런 거 아니야?
어?
얼굴 이렇게 생겨서 처음, 처음 봐가지고.
어 그거 맞지? <laughs> 어벤져스 엔드게임 타노스 아니세요? <laughs> 아, 야, 열받게 하지 마라. 그 흑역사잖아. 블랙, 블랙스토리잖아. 그렇게 좀 하지 마. 야, 여기 떡볶이 국물이나 지워라. 어우, 뭐하냐. 얘 떡볶이 국물 묻었습니다. 우리 연세대생분들. 얘 떡볶이 국물 묻었어요. 연세대생분들 얘 떡볶이 국물 묻었습니다. 얘, 얘. 와, 봤어, 봤어.
어.
와, 저렇게 또 씨씨가 탄생하네. 봤어?
아니? 왜?
딱 키보드 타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한 명이 딱 도착해가지고 왔어 이러니까 새끼 왔어. 야, 참 씨. 뭐했냐 너는?
야, 키보드 사야겠다. 안 되겠다.
어? 너는 키보드가 아니라 경운기 타고 다녀야지. 딱딱딱딱딱딱딱딱딱딱딱딱딱 하면서.
야, 타! 이러면서.
어? 쿠키. 쿠키. 어디가?
우와, 잘한다.
고양이 목숨 내야지. 뭐라 그랬냐 방금?
네?
어?
네?
방금 뭐라 그랬냐?
몰라요?
어?
뭐요?
방금 뭐라 그랬냐고.
뭐요? 가자.
아니 안 그래도 존나 열받구만 지금 요새. 씨.
감사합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다시, 다시 수업 들어가겠습니다.
네네.
네, 열심히 하세요.
네, 네네. 아, 연세대 축구 보세요?
아유, 저 럭비.
럭비부요?
오!
몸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얼굴?
내 얼굴 제 비셔도 돼요?
안녕하세요. 와, 근데 진짜 피지컬. 와, 와, 럭비부 장난 아니다 진짜. 오.
와. 당신 뭐죠?
나?
네.
저요?
바둑부예요?
맞아요.
아니, 지금 교수님 오열하고 계신데요. <laughs> 애들이 다 사라져가지고.
아니, 이러면 이러면 되죠. 교수님 와가지고 사진 좀 찍어주십시오.
네?
왜 수업 재고 왔습니다. <laughs> 교수님 수업 도중에 왔습니다.
저희 자체 휴강하고 왔습니다.
휴강길에 보냈습니다.
어.
아, 마, 마크 제이콥스. 어, 이거 괜찮은데?
돌체앤가바나 라이트 블루 오이트리스.
아, 돌체앤가바나.
저 <laughs> 이것도 많이 여성분들도 쓰실 만큼 좋아요.
이거 너, 너 괜찮아? 네가 생각했을 때? 진짜로? 괜찮아? 그러면 얘가 괜찮다 했어. 이거 빼고 다른 걸로 주세요. 다른 걸로 주세요. 이거.
대중적인 향이지 않을까요? <laughs>
야, 이거다.
아니, 이거 이거 빼고 주세요. 저 마크 제이콥스 이거 주세요. 예.
마크 제이콥스요?
네네. 이 층으로 가면 더 맛있나요?
아, 여기가 이 층이고요.
네.
여기 왼쪽 오른쪽 다 엄청 맛있어요.
아, 여기 이 층이래.
여기가 이 층이어서
왼쪽 오른쪽 어디가 더 맛있나요?
어, 오른쪽으로 가면은 스파게티,
자, 사진 한번 찍어드리겠습니다. 너무 친절하셔가지고. 여기 디발란스
중국, 중국식, 그리고 일식, 그리고 밥, 밥 종류 먹을 수 있어요.
네.
여기가
네, 그리고 여기가 스파게티 스테이크 파는 데. 그래 좀 더 오래 걸리고 여기는 좀 덜 걸리는.
여기 덜 걸린데 맞아. 뭐. 디발라씨 감사합니다.
똑같은 네. 똑같은 똑같은.
똑같은. 사자 저는 똑같은 첫 번째.